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오월 십삼일 오후 열두 시 오십팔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이번 주도 정말 여전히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에요. 자, 알트장에서도 강력한 수급세가 들어오고 있어서 앞으로 급등 쏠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급등 유력한 종목 공개하기 전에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요번 주말 정말 수익 파티로 들어오신 분들 너무나도 행복한 주말 보내셨습니다. 보시다시피 오월 십일 봉크 팔 퍼센트, 자, 드리프트 칠 퍼센트, 레이어제로 십칠 퍼센트, 빅타임 십칠 퍼센트, 토요일 오후에는요 스택스 이십일 퍼센트, 이오스 무려 삼십일 퍼센트, 자, 그리고 퀀텀 십삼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하루예요, 하루. 여러분들에게 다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날 일요일 주말이죠. 일요일 또한 자, 렌더 토큰 십오 퍼센트, 빔 무려 이십칠 퍼센트, 수이 십오 퍼센트, 리플 칠 퍼센트, 시바이누 칠 퍼센트까지. 자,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 이번에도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정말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보시다시피 카이토, 아카시, 버추얼, 수이, 아크, 헌트, 오르카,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아더, 솔레이어 등등 여전히 보유 종목들 전부 다 수익 중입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오시면 이 모든 종목들의 매수매도 타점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언제나 늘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오늘의 급등코인 매도 타점부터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의 단기 종목은요, 바로 뭘로 가져왔냐? 자, 여기서 유일하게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는 무브먼트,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저희도 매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브먼트. 자, 요 종목 각설하고요. 영상에서는 제가 최대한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우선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요, 보시다시피 상장 이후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최근까지는 쭉 하락세를 이어온 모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쭉쭉 빠졌죠. 자, 그러다 최근에 오월 육일 저점을 형성해주고 나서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번 반등으로 상당히 유의미한 단기 시그널인 오일선과 이십일선 이 구간에서 대표적인 상승 시그널인 요 골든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는 요 삼백삼십오 원 매물대를 이틀 전부터 계속적으로 터치를 해주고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돌파를 이제 해주려고 한다. 여러분들 이런 걸 아셔야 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게다가 무엇보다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은 큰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결정적인 단서가 됨과 동시에 본격적으로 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잘 보세요. 이 무브먼트가 얼마나 큰 상승세를 보여줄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래량들과 함께 매물대죠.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 그리고 단기 이동평균선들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요 시점에 우리가 잡아야, 이전에 여러분들 바닥권에서 쭉쭉쭉 잡아서 올라가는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신 종목 많으실 텐데 오늘 이 무브먼트는요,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제 관점으로는 우선 어디까지 우리가 이 종목으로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냐, 요러한 상승세, 요러한 거래량들과 함께 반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이제 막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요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충분히 요 삼백삼십오 원 매물대 오늘 내일 안으로 뚫어주면서 중간 매물대 요 육백육십 원 매물대를 향한 상승세가 시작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지속적인 매수세 또는 거래량이 계속 터져준다면 충분히 천이백오십 원대까지도 장기적인 대폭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겁니다. 현 시장에서 정말 몇 개 안 남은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코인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세요. 딱 한 종목만 오늘 고르겠다. 무조건 저는 이걸로 갑니다. 아시겠죠? 자, 진짜 실제로 이렇게 제가 계속적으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적극적으로 매수한 결과 제 계좌 한번 보세요. 말로 안 합니다. 이, 삼억으로 시작한 계좌가 벌써 십억을 돌파하는 어마어마한 꾸준한 수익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적나라하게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정보방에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종목들 싹 다 실시간으로 조건 없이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가 뭐냐면 댓글창 여러분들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어요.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무브먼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